안녕하세요. 시민과 함께 다시 뛰는 울산, 울산 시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가성비 끝판왕 노브랜드 버거입니다. 울산에도 입점했다고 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. 가격은 천 원대부터 사천 원대까지 다양하게 있으며 포장을 해서 실제로 어떤 제품이 가격 대비 효율이 좋은지 확인해 보았습니다. 매장 안 분위기는 천장이 높게 설계되어 있어서 사람이 많이 있어도 조용하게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느낌이더라고요. 감자튀김입니다. 스몰 사이즈 천오백 원, 라지 사이즈 이천 원입니다. 단품으로 구매했을 때 가격이고요. 버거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브랜드 버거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 천구백 원, 그릴드 불고기입니다. 안에 기본으로 양상추와 양파, 패티만 들어가 있으며 패티는 소고기와 돼지고기 혼합육을 사용합니다. 혼합육이라고 돼지고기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소고기 패티만 사용하는 다른 패스트푸드점과 동일합니다. 딱 불고기 버거 맛입니다. 가격이 너무 착해서 편의점에서 사 먹을 바에는 노브랜드 버거 단품 사서 먹겠습니다. 다음으로 가격이 착한 이천구백 원 데리마요입니다. 그릴드 불고기보다 천 원 더 비싸다고 안에 토마토가 들어있네요. 그릴드 불고기 사서 마요네즈 조금 뿌리고 토마토 넣는 게 효율이 더 좋아 보이네요. 노브랜드 버거의 오리지널 버거입니다. 가격은 이천구백 원이며 앞에 버거와 내용물은 동일하며 소스만 바뀐 형태입니다. 소스는 마요네즈, 케찹, 혼합 소스이며 양배추가 조금 더 들어간 느낌인데 이건 만드는 사람과 양배추 상태에 따라 다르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Garlic and Garlic 버거입니다. 가격은 이천구백 원이며 이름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. 앞에 설명한 버거와 동일한 내용물에 갈릭 후레이크 안에 듬뿍 들어가 있으며 소스는 마요네즈 베이스로 한 갈릭 소스인 것 같습니다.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